고명한 사람이라도 법정에 서면 아주 딴 사람처럼 행동하는 것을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들은 사형을 당하면 무서운 일을 겪게 되고 만약 여러분이 그들을 살려주면 영생이라도 할 수 있는 것처럼 상상하는 듯했습니다. 나는 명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이런 행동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시민 여러분, 유죄 투표에 대해 내가 비탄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 가지입니다. 나는 그런 결과를 예상했고 다만 찬반 투표수가 거의 같다는 것에 놀랐습니다. 나는 내게 불리한 투표가 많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30표가 다른 쪽으로 넘어갔더라면 나는 무죄가 되었을 것입니다. 멜레토스는 나를 사형에 처하라고 제안합니다. 시민 여러분, 그러면 나는 어떤 형벌을 제안해야 됩니까? 내게 합당한 형벌이 무엇일까요? 전 생애를 거쳐서 게으름을 피울 만한 재주를 전혀 가져보지 못하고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갖는 일, 즉 재산, 집안일, 국민의회에서의 연설, 공직, 음모, 당파 등에 전혀 관심을 갖지 않았던 사람이 치러야 할 대가는 무엇입니까? 나는 정치가로 살기엔 너무 정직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여러분이나 내게 좋은 일을 할 수 없는 곳에는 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개인적으로 여러분 모두에게 가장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곳으로 가서 사람은 자기 자신을 돌봐야 하며 개인적 이익을 구하기에 앞서 덕과 지혜를 추구하고 국가의 이익을 고려하기에 앞서 국가 자체를 돌봐야 하며 또한 이것이 인간의 행동에 있어서 지켜야 할 순서라고 여러분에게 설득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 어떤 형벌을 주어야 하나요? 시민 여러분, 내가 받아야 마땅한 것은 좋은 것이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 시간적 여유를 필요로 하는 한 사람의 가난한 선행자에게 알맞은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영빈관에서 음식을 대접하는 일입니다. 그것은 여러분 중에 누군가가 올림픽 경기에서 승마로 우승했거나 마차 경기에서 우승했을 때 받는 것보다 더 합당할 것입니다.
그러니 나에게 가장 적절한 대우는 영빈관에서 접대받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여러분들은 내가 동정을 받기 위한 탄원에 관해서 말했을 때처럼 고집을 부려서 그런 말을 하고 있는 듯 생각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나는 어떤 사람에게도 결코 고의로 나쁜 일을 한 적은 없다고 확신하고 있으나 여러분에게 그렇게 확신시키지 못하고 있을 뿐입니다. 우리가 얘기를 나눈 시간이 너무 짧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내 생각으론 다른 나라에서처럼 사형에 관한 재판은 하루가 아니라 여러 날에 걸쳐서 해야 된다는 법률이 있었더라면 저는 여러분을 설득시킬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처럼 짧은 시간 동안에 커다란 중상을 제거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나는 아무에게도 잘못된 짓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 자신이 어떤 피해를 입으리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피해를 받아야 합니까? 무엇이 두려워서 그렇게 해야 합니까? 멜레토스의 구형이 두려워서 그런 것 대신에 뭔가 나쁘다고 생각되는 것을 스스로 택해서 구형해달라고 제의해야 할까요? 구류는 어떨까요? 아니면 벌금형을 제의하고 그것을 치를 때까지 구금되어 있어야 할까요? 나에게는 돈이 없습니다. 그러면 나라 밖으로 추방당하는 형벌은 어떨까요? 여러분도 그걸 생각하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저를 견디지 못하고 있어 하는데 다른 나라 사람들은 저를 참아줄까요? 어림없는 일입니다. 시민 여러분, 내가 이 나이에 추방당한 신세가 되어서 이 나라 저 나라 떠돌아다니며 쫓기는 생활을 한다면 그건 내겐 멋진 생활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여기서도 가는 곳마다 젊은 사람들이 그랬듯이 모든 나라 젊은이들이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줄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그들을 쫓아낸다면 이번에는 그들 편에서 어른들을 설복시켜 나를 쫓아낼 것입니다. 내가 그들을 쫓아버리지 않는다면 그들의 아버지나 가족들이 젊은이들을 위해서 나를 쫓아낼 것입니다. 그러면 아마 이렇게 말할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소크라테스, 우리에게서 떠나거든 제발 입 좀 다물고 조용히 살아갈 수 없겠나? 그런데 바로 여기에 당신들 중에 어떤 사람을 설복시키기에 가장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내가 만약 그것은 신을 거역하는 일이라서 그럴 수 없다고 말한다고 해도 여러분은 농담으로 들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덕이나 그 밖의 것들에 관해서 날마다 이야기하는 것이 사람에게는 최대의 선이며 그런 것들에 관해서 내가 문답하면서 나와 남들에게 따지고 있는 것을 여러분이 듣고 있는데 이와 반대로 따져보지 않는 생활이란 사람으로서는 사는 보람이 없는 것이라고 내가 말한다고 해도 여러분은 곧이 듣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바로 내가 말한 바와 같습니다. 내게 만약 돈이 있다면 치를 수 있을 만한 벌금형을 제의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것 때문에 해를 입는 일은 없을 테니까요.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나한텐 돈이 없습니다. 하기야 여러분이 내가 낼 수 있을 만큼의 벌금을 매기면 몰라도 그것은 아마 은 1문화 정도, 그 정도면 낼 수 있죠. 그러므로 나는 그만한 벌금을 제안합니다. 그런데 시민 여러분, 여기 있는 플라톤과 크리톤, 크리토블로스 등등은 30문화를 제의하라고 나한테 권하면서 자기들이 보증인이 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30문화 벌금을 제의합니다. 길지도 않은 시간 때문에 아테네 시민 여러분은 이 나라를 욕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서 지혜로운 사람 소크라테스를 죽였다는 악명과 책망을 듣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욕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더라도 나를 지혜로운 사람이라 말할 것이니까요. 만약 여러분이 조금만 더 기다린다면 저절로 여러분이 바라는 것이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나는 이미 늙었기 때문에 죽을 날이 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시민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을 설복시킬 만한 그런 말이 모자라서 제가 유죄가 되었다고 생각하시겠죠? 그러나 그것은 맞지 않은 말입니다. 제가 유죄가 되긴 했지만 그것은 말이 모자라서가 아니고 후한무치, 그리고 여러분의 비위에 맞게 알랑거리는 그런 태도가 모자랐기 때문입니다. 나는 눈물을 흘리거나 울부짖거나 하지도 않았고 또 여러분이 다른 사람에게 흔히 들어오던 그런 일들을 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앞서도 나는 위험에 처했다고 해서 어떤 천한 짓을 해도 좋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변명한 것을 뉘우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달리 변명하고 살기보다는 이렇게 변명하고 죽는 편이 낫습니다. 그것은 어떻게든 죽음을 면하려고 꾀를 부리는 것은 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어떤 위험 속에서도 무슨 짓이든 무슨 말이든 할 생각만 있다면 죽음을 면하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죽음을 면하기란 어려운 게 아닙니다. 더 어려운 것은 비굴함을 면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죽음보다 더 빨리 달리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나는 느리고 늙어서 더욱 느린 죽음에 잡혔고 나를 고발한 사람들은 영리하고 빨라서 더 빠른 악에 잡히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사형 선고를 받고 이 자리에서 물러나려고 하지만 여러분은 진리로부터 악과 부정의 선고를 받고 물러나는 것입니다. 나도 이 판결에 따르고 여러분도 역시 그 판결에 따라야 합니다. 나에게 유죄 투표를 한 분들, 나는 여러분들에게 예언하겠습니다. 이제 나도 사람이 가장 잘 예언하는 바로 그때, 즉 죽음을 앞에 둔 시점에 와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죽인 바로 다음에 여러분은 내게 내린 사형보다 훨씬 더 괴로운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의 생활을 따지는 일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이렇게 했겠지만, 그러나 그 결과는 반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따지려 드는 사람은 더욱 많아질 것이고, 지금까지는 내가 그들을 막았지만 그들은 젊기 때문에 더욱 사나워져서 여러분을 괴롭힐 것입니다. 여러분이 사람을 죽임으로써 여러분의 생활이 옳지 못하다는 책망을 막을 수 있으리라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가장 훌륭하고 쉬운 길은 남을 억누르기보다는 될 수 있는 데까지 스스로 선하도록 힘쓰는 일입니다. 내게 사형을 투표한 여러분들에게는 이 정도 예언하고 작별하겠습니다. 그러나 담당 직원들에게는 볼 일이 남아있습니다. 내가 죽기 전에 내게 무죄 투표를 해준 분들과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여러분, 그동안만 함께 있어 주시길 바랍니다. 허락된 시간 동안에 서로 터놓고 얘기하는 것은 아무 지장이 없으니까요. 왜냐하면 나는 여러분을 친구로 여기니까 지금 내게 일어난 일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지 밝혀주고 싶기 때문입니다. 재판관 여러분, 나에게 있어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은 내가 평소에 흔히 듣는 그 신령스럽고 예언적인 알림이라는 것이 지금까지의 내 일생을 통해서 매우 자주 들려왔으며 내가 하려는 일이 옳지 못할 경우에는 그것이 극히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반대를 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여러분도 보아서 아는 바와 같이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났으며 이것이야말로 사람들이 가장 큰 재앙이라고 생각하는 것인데 그런데 내가 오늘 아침에 집에서 나올 때도 여기 와서 이 법정에 들어서려고 했을 때도 또 변론에서 내가 뭔가 말하려고 했을 때도 신은 결코 내 행동에 반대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까닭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여러분에게 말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에게 일어난 일은 좋은 일인 듯 싶고 그리고 죽는 것을 나쁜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그 모든 생각은 옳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꽤 좋은 것이라는 희망을 가질 만하다는 것을 달리 다른 각도에서 생각해 보기로 합시다. 죽음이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즉 아무것도 아닌 무 자체여서 죽은 사람은 전혀 감각도 없거나 또는 전해 내려오는 말처럼 영혼이 여기서 다른 곳으로 자리를 바꿔서 옮아 사는 일 같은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만약 아무 감각도 없어서 꿈 한번 꾸지도 않는 잠 같은 것이라면 죽음은 놀랄만한 이득일지도 모릅니다. 사람이 꿈도 꾸지 않을 만큼 깊이 잠들어 있는다는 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른 편 죽음이라는 것이 이곳에서 다른 곳으로 옮겨지는 것이고 따라서 죽은 사람은 그곳으로 간다는 말이 사실이라면 이보다 더 좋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닌 게 아니라 이승에서 스스로 재판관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서 벗어나 저승에서 재판을 하고 있다는 참다운 재판관들, 미노스, 라다만티스 등등, 그리고 그 밖에 그들의 일생에서 정의로웠던 영웅신들을 찾아낸다면 그렇게 옮아 사는 것이 보잘것없는 일일까요? 또는 오르페우스나 무사이오스나 헤시오도스나 호메로스를 만나기 위해서라면 아무리 큰 대가라도 치르려는 사람이 여러분 중에 있을 것 아닙니까? 과연 그 말이 사실이라면 나는 몇 번을 죽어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 자신에게도 그곳에서 지내는 일이 멋진 일일 테니까요. 즉 팔라메데스라든가 텔라몬의 아들인 아이아스라든가 그 밖에도 옳지 못한 재판으로 죽은 옛사람들을 만나서 내가 겪은 것과 그들이 겪은 것을 비교해 본다면 그것은 즐거운 일일 것입니다. 가장 큰 즐거움은 이승 사람들을 그렇게 했듯이 저승 사람들도 그들 중에 누가 지혜롭고 누가 지혜로운 척하지만 그렇지 않은지 따져보면서 지내는 일입니다. 오디세우스라든가 시시포스라든가 그 밖에 많은 이름을 들 수 있겠지만 그런 사람들을 따져볼 수 있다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굉장히 큰 대가를 치러야 할 것입니다. 그곳에서 그들과 문답하고 가까이하며 따져보는 것은 무한한 행복일 것입니다. 아무튼 그곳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죽이는 일이란 없을 것입니다. 그곳 사람들은 다른 점에서도 이곳 사람들보다 행복하지만 특히 앞으로의 삶은 이미 죽음이 없는 것일 테니까요. 재판관 여러분, 여러분도 죽음에 대해서 좋은 희망을 품어야 하고 또 이 한 가지만은 참된 일로서 가슴에 새겨둬야 합니다. 즉, 선량한 사람에게는 살아서도 죽어서도 나쁜 일은 일어나지 않고 또한 신들께서도 그의 어떤 일에든 무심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내게 일어난 일도 까닭이 없는 일이 아닐 것입니다. 오히려 지금 죽음으로써 성가신 일을 면하는 것이 나로서는 분명히 더 나은 일입니다. 그래서 신의 계시도 결코 나를 막지 않았고 또한 나로서는 나를 유죄라고 투표한 사람들이나 고발인들에게 격분할 마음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런 생각에서 유죄 투표를 하거나 고발한 것이 아니라 나를 해롭게 하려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인 그 점에서 그들은 책망을 들어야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 부탁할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에 내 자식들이 장성해서 덕성보다는 재산이나 그 밖의 것에 더 마음을 쓰는 듯하거든 내가 여러분을 괴롭힌 것과 같이 그 애들을 괴롭혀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떠날 때가 됐군요. 나는 죽기 위해서, 여러분은 살기 위해서. 그러나 우리들 중에 어느 쪽이 더 좋은 일을 만날지는 오직 신만이 아실 겁니다. 무엇을 깨달았길래 이토록 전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영혼의 불멸을 믿었고 그 영혼이 좋은 곳에 간다는 것을 믿었습니다. 알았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모르는 걸까요? 우리가 기독교인이나 불교인으로서 천당이나 극락에 간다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만, 그러나 정말 이토록 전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죽음에 대해서요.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죽음조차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평정심을 갖는 그 방법은 소크라테스가 말한 대로 영혼을 돌보고 덕을 쌓는 일, 선을 행하는 일에 마음을 쓰는 것, 내가 본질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알려고 노력하는 그것 이라고 생각합니다.